한 번만 타고 가자 이거. 나 옆에 창고.
사랑합니다.
야, 그거 뭔 노래라고? 야, 그거 뭔 노래라고 그거?
고백?
어떤 거요?
방금 부른 거.
아, 근데 야.
응? 응.
워낙 그 처음에 좀 나에게로 주대.
어?
에?
나에게로 주대.
그러니까 나에게로 초대 살짝 기대했는데 솔직히 말하면.
그러니까 이거 저 약간 갑자기 너무 새로운 노래 간 거 아니야?
그러니까 갑자기 그냥 뜬금없이
<laughs>
와, 그러니까 야, 빙민아 나에게로 초대 뭐였냐 원래?
그냥 조금은 아쉽긴 해요.
나에게 환상 속에 있어
있어 다가설 수 없는
다가설 수 없는 너에게 나를
나는 버려. 야, 근데 그거 진짜 마다운 빙밍 버전이 최고야.
<laughs> 아, 인정.
<laughs>
인정이긴 해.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.
환상 속에 있어 다가설 수 없는.
속에서 무서워.
너 뭐야 너는
<laughs> 마이곰이에요.
마이곰이에요?
예.
환상 속에 있어
속에 있어.
다가설 수 없는.
설 수 없어.
아무나 나 힐템 좀 줘!
아, 일단 줄게. 뭐 줄까? 이거
다 줘. 다 줘. 나 아무것도 없어.
봉이 나왔어.
I can show you the world.
I can show you the world. 아, 뭐야 근데 빙민아. 아니 근데 마이곰이야 제대로 해야지 순서대로.
I can show you.
I can show you the world.
아니!
예? 아유 정말.
다리 밑으로 가, 다리 밑으로.
야, 자이 누나 저, 아, 뭐해? 아, 정신해야지.
<laughs> 미친.
난리 났네 그냥.
레전드 방송.
I can show you the
You the
The world. I can
world.
world. Show you
show you the
Show you the
the
world.
world. 이거 알라딘 아니야?
world.
알라딘, 알라딘?
맞아 맞아.
어.
고미 언니가 말아주는 본토 발음 I can show
어.
너무
you the world 있나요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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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
좋다.
과연 고미 언니의
no, no.
잠깐 우리 우선 우리 술부터 마실까?
단가는?